우리가 복음 전하는데 가장 장애물이 뭐냐면 자존심이거든요. 그죠? 하, 좀 어떻게 좀, 예? 말씀 좀 전해보려고 막 어떻게 보면은 뭐 어떤 때는 비굴하다시피 막 그냥, 음, 그렇게 하는데도 끝까지, 예, 오히려 그것을 이용해서 그냥, 어, 야, 뭐 너 위해서 하냐, 아, 나 위해서 하냐? 뭐 너 위해서 좀 말씀 좀 전해본다는데 그래? 관둬. 그 자기 자존심 때문에 그냥 그렇게 되면은, 에, 실은 그 사람은 실은 구원받기가 어렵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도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예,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하여튼 자기 자존심 버리고 자기 영광 버리고 자기 생각 버리고, 예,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기를 구원해 준 십자가는 좋아하면서, 그렇잖아요. 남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져야 하는 십자가는 싫어한다면 주님이 좋아하시겠냐 그거예요. 그렇잖아요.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십자가를 사랑하고 좋아한다면 다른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져야 되는 십자가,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교회에게 맡겼다 그랬어요. 예수, 사도 바울은 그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워놓으라. 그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겁니다. 왜 그 고난을 남겨뒀습니까? 예수님 혼자 영광 받으시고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받을 영광을 남겨두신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고 그 후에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예, 선지자의 말을 더디 믿는 자여 하면서 제자들에게 얘기했잖아요. 그리스도도 이런 고난을 받아야만 영광을 받는 것처럼 우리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이런 고난을 있어야만 주님 앞에 갔을 때 영광이 있기 때문에, 예, 주님은 그 길을 가라고, 힘든 길인데 그 길을 가라고, 예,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다른 분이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내가 구원을 받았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신 건 말할 것도 없고, 또 나한테 각자 각자 나한테 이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고 전해기, 전해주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희생하는, 희생하고 고난받는 그 십자가를 지었습니다. 그러잖아요. 자, 예수님은, 예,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도 아끼지 않고 내어주셨는데 내가 이제 주님을 위해서 예, 하나님이 가장 귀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위해서 내어주셨는데, 나도 나에게서 가장 귀한 것들을, 내가 귀하게 여기는 그런 것들을 주님에게 내드려야, 예, 그게 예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갚지는 못하지만 얼마라도 보답하는 길이 아니겠어요? 그렇잖아요? 예. 우리가 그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고, 십자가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질 때에 어떤 나에게서 정말 새로운 삶이 나타나는 겁니다. 예. 그게 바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주, 주도권을 가지고, 예, 내가 부인된 가운데 예수님의 뜻이 인정되고 그 뜻대로 내가 살아가는 거죠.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